개새끼들 부역자들은 널렸고요. 우리 개검, 개거부 지금 엮여있는 게 한두 명이 아닙니다. 수십 명, 수백 명입니다. 조폭 연루돼 있고 우리 개검 연루돼 있고 특히 인천 개검, 우리 특히 인천 개검 이 새끼들이 연루가 많이 돼 있어요. 얼마 전에 우리 영화배우 죽인 적 있죠? 이 새끼네들 그것도 작업 들어간 겁니다. 일부러 일부러 마약을 뿌린 다음에 먹게끔 뿌린 다음에 여자 붙여서 그런 다음에 일부러 터트린 거예요. 이 개새끼들이, 이 새끼들, 악기 새끼들이. 인천지검, 인천 이 개검 새끼들이 많이 연루돼 있고요. 그리고 또 이 개거부 새끼들, 이 새끼네들도 당연히 많이 연루가 돼 있고요. 지금 경찰도 마약하는 새끼들 많을 거고요. 우리 개검 새끼들도 마약하는 새끼들 많을 거고요. 우리 개거부도 마약하는 새끼들이 많을 거예요. 이 조직폭력배, 이 떨거지 새끼들은 당연히 많을 거고요. 이 새끼네들, 이 개새끼네들, 이 안양, 이 고양이 새끼들이 뒤질라고 어디 인천을 넘봐, 이 개새끼들아. 야, 상수야, 너한테 시켜서 내 번호 후다 좀 따라고 너한테 시켜서 부탁하디? 그 안양 고양이 새끼들이, 이 개새끼들 뒤질라고 어디, 어? 너네는 뒤졌어. 딱 걸렸어 다. 이 특수요원 내가 직접 호랑이 굴에 들어간 거란 말이야. 이 개새끼들아. 누구누구 연관돼 있는지 보려고 이십 년 전부터 준비한 이, 어? 비밀 특수요원을 이 개새끼들이 물로 보내? 내가 홍어 조수로 보이냐 이 개새끼들아. 너넨 다 뒤졌어. 야, 현철이 이 개새끼야. 인신매매하고 작업대출하고 이 개새끼야, 캄보디아에 우리 국민들 팔아먹고 인신매매하고 기다리고 있어. 야, 이 국 땡땡 짐, 이 버러지 친일파 매국노 셉셉이 새끼들아. 이 상황, 이 쥐박이 새끼야. 너는 도대체 뭘 처먹길래 뒤지지도 않냐 이 개새끼들아.